십이 주 육 일, 오늘의 몸무게 사십이 점 사이. 임산부 변비로 너무 힘들어서 푸른도 먹어보려고요. 아점으로 소금빵과 찹스테이크, 오르소 커피 넣은 라떼 이렇게 먹었어요. 입덧이 완화되니 원래 제 입맛으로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요. 완전한 아라떼 맛은 아니지만 간만에 먹으니 맛있어요. 간식으로 요플레와 견과류 먹었답니다. 임신 전에는 견과류가 꿀맛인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최근까지 그릭 요거트만 좋아했는데 요플레가 더 맛있게 느껴져요. 간식 먹고 식욕 돌아서 결국 밥에 김치찜 먹었어요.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맛있죠? 저녁 영상은 홀라당 다 날라가 버렸어요. 오늘도 이렇게 끝!